소원 빌어야지. 소원 빌어야지.
모두 다 건강하게 해주세요.
건강하게 해주세요.
네.
태양아 안녕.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주세요.
모건이도 해봐. 많이 주세요?
많이 주세요.
<laughs> 많이 받으세요.
많이 주세요. 많이 주세요.
<laughs>
많이 주세요. 아주라 아주라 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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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줄레 아줄레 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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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고
않게. 넘어지지 않게 조심해, 얘들아.
백진주 쌀을 한번 사봤거든요. 저희 원래 항상 수향미를 먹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백진주 쌀을 사봤어요.
멋지다.
<laughs> 멋져?
그 부하가 부글부글할 거야. 아니, 이 모두 같이 같이요.
응?
엥? 누구 이모가 같이 가?
이건 안 갔는데?
가까이 모두 같이요.
엥? 까까 이모는 안 갔는데요?
무화과 먹을 거저요. 엄마 이거 조금만 있어요. 어, 어. 엄마 이거 파랑이에요?
어, 아니 아니 보라색.
몰라? 오, 오 색깔. 목건영아 맛있지? 목건영아 무한의 우리 컵이야. 음. 더 줄게. 음. 멋지다.
여러분, 아침에 너무 정신이 없었어요. 어제 모건이가 이제 저녁을 안 먹고 잠들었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좀 밥을 좀 잘 챙겨서 먹이느라고 조금 더 정신이 없었어요.
벌써 이천이십오 년이 온 게 좀 믿기지가 않아요. 그 세월이 가는 거에 대해서 뭔가 되게 무던해지는 것 같은 느낌? 나름 이제 새해부터의 계획을 세웠는데 이게 <laughs> 생각보다 잘 안 되더라고요. 왜냐면은 변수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 지난번에 이사 날짜가 정해지고 나서 제가 정말 간단하게 한두 군데 전화해서 알아봤거든요. 근데 전화를 이제 하자마자 어, 금요일에 이월달 견적이 꽤 나올 것 같네요 이러시더라고요. 이렇게 기본 티셔츠에 베이직한 팬츠 입고 갑니다. 이게 아침에 제가 아침에 도시락 난리 났어 밖에서. 조금 풀고 갈게요. 저 그 라떼, 따뜻한 라떼 산미 있는 걸로 한 잔 할게요.
싫었어.
<laughs> 네.
네, 나중에.
무거운 엄마 저기 커튼 좀 열어줄래?
커튼?
어.
알겠어.
응. 여기도 다 열어줘. 잘했어. Thank you. 이거 붙여줄까? 이거 붙여줄까?
이거.
이거?
커튼.
이거, 이거 붙여줘? 아니면 이거 붙여줘?
더 이렇게.
이렇게 알아서 기다려볼게.
이렇게 붙여달라고 했잖아.
아, 알았어.
마음대로 붙여요.
아, <laughs> 진짜.
응.
이렇게?
응. 또 삼이도.
이렇게 여기다 붙이, 여기다 붙이자. 우와, 진짜 멋진 작품 같아.
이거 빨래하고
응. 빨래하고 있었다고?
너무 길게 하면 안 산다.
불 켜줄게.
이게 무거워 그래서 빨리 빨리 여기 안
엄마 안 줬어.
올라가기 올라가기 시원해요.
에? 시원하다고?
시원하다고?
이렇게 옷 포장하다 보면 이렇게 불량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런 건 진짜 바로 교환을 하는 편입니다. 여러분, 이거 하나 빌리자. 먹을래? 요즘에 이사 준비한다고 너무 정신이 없거든요. 은행도 가야 되고 뭐 짜잘하게 도배 같은 것도 해야 되고 지금 너무 신경 쓸 게 많아가지고 하루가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어요. 아, 근데 요즘에 목건이 모아도 밥을 좀 잘 차려줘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되는 거예요. 밤에 저녁 때 이제 애들, 애들 하원하고 집에 데리고 가면 세상 만사 너무 귀찮아가지고 요 며칠 밥도 제대로 못 해주고 엄마가 해준 그 오리 백숙으로 지금 며칠째 때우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육아 브리핑을 해보자면 요즘 새벽에 모건이가 그렇게 절 찾아요. 진짜 미쳐버리겠어. 원래는 재워놓고 나오면 아침까지 쭉 잘 자거든요. 근데 요새는 무슨 일인지 새벽에 한 네 시쯤 깨가지고 엄마, 엄마한테 갈 거야 이러면서 울어요. 그럼 그때 저도 이제 깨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매번 이제 새벽에 잠을 푹 못 자고 깨고 저도 이게 늦게 자는 날이 있잖아요. 늦게 자는 날이면 항상 한 두세 시간밖에 못 자고 모건이한테 이제 불려서 또 깨서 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이제 너무 쌓이다 보니까 진짜 수면의 질이 너무 떨어져서 저는 잠이 많이 부족하면 좀 두통이 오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요 근래에 계속 두통을 달고 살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 그게 지금 저와 지방의 최대의 육아 고민이에요. 얘네들이 잘 때 어떻게 하면 우리를 찾지 않을지. 그리고 육아할 때, 모건 육아할 때 분리수면을 했잖아요. 다 소용없는 것 같아요. 근데 모하가 태어나고 나서부터는 분리수면이 전혀 안 되고 단둘이 자는 것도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은 그 작은 방에서 저희 넷이 거의 같이 낑겨서 자요. 지금 고민하는 건 그 침대를 팔아서 그 패밀리 침대 저상형으로 바꿔야 되나? 지금 약간 그런 고민을 하고 있거든요. 그 정도로 수면의 질이 많이 떨어졌다. 아, 그리고 한 가지. 저희가 집에 있는 네스프레소를 없앴어요. 네스프레소를 너무 습관적으로 쓰는 거예요. 밤낮 할 거 없이. 그래서 이거 커피를 이렇게 많이 마셔도 되나 싶을 정도로. 그리고 또 아침에 일어나서 먹고, 사무실 와서 먹고, 그리고 집에 가서도 먹고, 또 누구 만나면 밖에서도 먹고, 너무 커피를 많이 마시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되겠다. 커피를 줄여보자. 머신을 없앴어요. 그 제가 그 흰머리가 없는 걸 좀 자부했었거든요. <laughs> 제가 흰머리가 원래 잘 안 생기는 편이었어요. 뭐라고 해야 돼? 그 새치가 원래 잘 없는 스타일이었는데 좀 나이를 먹었는지 이렇게 한 번씩 들춰보면 되게 짧은 새치 같은 게 하나씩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게 너무 싫은 거야. 음, 그래서 검은콩을 계속 먹기 시작했어요. 효과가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어. 그래서 이게 가루를 사가지고 검은콩 라떼를 해먹고 있습니다. 사무실에 너무 크게 얘기를 할 수가 없어. 왜냐면 주변이 다 연결되어 있어가지고 말하는 게 들려. 그래서 조그맣게 얘기. 화이팅! 오늘도 화이팅이다. 화이팅!
저 멀리 있는 거 다 주워.
이 김치로 하면 진짜 맛있겠다. 이거는 그냥 다 담아버릴게. 얼마 안 남았어. 이거에 아무것도 하지 않고 일단 바로 먹을게요. 너무 배고파?
또 만들어. 아빠가 만들어줘. 아빠가 만들어줘. 아빠가 나.
어, 먹으니? 어, 먹으니까 다 쳐야겠다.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이 집을 하려고
어떻게 만드는 거야?
좀 잘못됐는데 괜찮아.
뭘 또 해달래, 근데?
어, 어, 도장 찍을게요.
여러분, 지금 아이스크림 사러 나왔고 오늘 생각보다 날씨가 별로 안 추워서 다행인 것 같아요.
도장 찍을게요. 구할 때, 당연할 때, 방구할 때, 응갈 때도.
방구할 때 응가할 때도 <laughs> 응가!
안 불편해.
뭔가 수육같이 돼버렸어.
어, 잘 같은. 엄마도 먹어.
진짜 엄마 주는 거야? 엄마 많이 먹어도 돼?
어.
진짜?
응.
응.
과자도 같이 먹어.
음, 고마워. 음.
먹어도 돼.
다 먹어도 돼?
안 돼.
많이 먹어도 돼?
안 돼.
조금 먹어야 돼?
어, 조금 먹어도 돼.
엄청 많이 먹으면 안 돼?
응. 돼.
많이 먹을게.
응.
어, 여기까지 먹을게.
응. 아니, 여기.
많이 먹어도 돼?
어. 보세요. 아이스크림 시원해.
응. 엄마 밑에 찢어줄게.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지?
음,
빨리. 빨리.
미쳤어.
빼서 미쳤어, 그 정도야?
응. 어! 어!
어, 야!
어!
응, 고마워. 응, 뭐라고? 빨리 그냥 기다려봐.
어, 흐른다, 흐른다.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음, 꼬마주에서 있었다.
다 내려 이제.
차가워도 차가워도 손잡고 갔는데 엄마 손 잡고 갔는데 깜짝 놀랐어.
왜 깜짝 놀랐어, 모하? 엄마가 지금 들 수가 없잖아, 이거 봐. 엄마가 그래서 엉아 손 잡고 가라고 했잖아. 가자. 어, 불 켜, 켜셔도 되는데?
아, 맞아요, 맞아요.
<laughs> 네.
네, 그래서 식기세척기는 가져가나요?
네, 세척기 가져가고. 네.
저희가 철거는 해드리고 설치는 안 되거든요.
네. 네, 아이.
사다리 비용이 이십일만 원,
네.
어플에 드린 비용 그대로 진행이 되거든요.
네.
이사 비용은 백칠십에 사다리 비용 이십일만 원, 백구십일만 원.
네. 아, 그때 백오십까지 해주신다 그러셨었는데.
아, 잠시만요.
네. 아, 짐을 저희가 그 정리 안 하고 그냥 놓고 온다고 그랬었어요.
아, 정리 안 하고, 아, 그, 어, 맞아, 맞아, 맞아. 네네네.
맞아요. 놓고 온다 그랬었어요.
그 방 하나에다가, 네네.
네.
부가세가 별도로 들어가니까요.
네. 아, 여기서 부가세가 별도인 거예요?
네네.
아, 그러면 여기서 백칠십일에서 십칠만 원 더, 십칠만 천 원 더 추가된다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네.
자, 알겠습니다.
네, 추가로 궁금한 거 있으면 편하게 연락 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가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여러분, 지금 들어왔고요. 오자마자 지금 그 이삿짐 견적을 내려와 주셔가지고 견적을 내주고 가셨는데 어, 어, 조금 더 비교를 해보고 싶은데 업체 찾는 것도 사실 되게 일이더라고요. 근데 이제 정말 우연히 이제 짐싸라는 어플을 이제 아파트 엘리베이터 광고에서 보게 돼가지고 그걸 이제 다운받아가지고 이제 견적을 내봤는데 음, 제가 전화로 물어봤던 것보다 훨씬 싸게 견적을 잡아놓은 데도 있더라고요. 싸게 견적이 나온 것 같기는 한데 조금 더 비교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사다리 비용이 지금 오자마자 추가가 됐고 그리고 부가세, 부가세가 추가가 돼가지고 이게 그걸 추가를 하니까 제가 알아봤던 데랑 견적이 비슷한 거예요. 몇 군데 더 전화해서 이게 뭐 사다리가 포함된 가격인지 아니면 부가세가 포함된 가격인지 조금 더 비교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더 비교를 해보고 결정을 할 생각이에요. 뭘 또 더, 계속 뭘 더해, 계속 뭘 더 하는 거야. <laughs> 계속 뭘 그렇게 더해요. 어?
삼십오랑 삼십오랑 일이 뭐가 돼요?
삼십육.